안녕하세요. 오늘 공주에 와서 우리 임동식 화백님, 네, 아뜨리에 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뒤에 지금 그리시고 있는 그림이 굉장히 봄의 기운이 이렇게 전해지는 이런 그림인데요.
예.
최근 저기 우리 근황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예. <laughs> 예, 뒤에 있는 그림들은 금년 초가을쯤 해서 대구에서 예정되어 있는 저의 이제 개인전에 출품하려고 예, 그 수년 전서부터 이렇게 약속되어 있는 그 프로그램이라서요.
네. 네. 예. 네네.
그것을 집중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그 뭐, 구체적으로 뭐, 장소는 지금 얘기하기가 어려운가요?
예, 대구에 있는 갤러리 닷입니다. 대구 교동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적이고, 저 뒤에 또 이제 그 수선화 꽃이 있는 그 그림들, 그 그림의 장소는 제가 이제 90년대에서부터 10년간 들어가서 이제 지냈던 공주 신풍면의 원골 마을, 제가 직접 심은 수선화밭, 이제 그것을 그 주제로 해서 지금 그동안에도 이제 여러 점 그렸지만 이제 지금 다시 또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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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니, 참, 금년에 선생님이 저기, 네, LA, 예.
LA, LA에 있습니다. 이제 그 지난 2월 달서부터 4월 초까지 이제 가나아트 LA 지점에서 이제 그 저의 이제 풍경화전을 이제 임동식의 이제 끈질긴 자연주의라고 하는 테마로 전시 개인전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제가 이제 가지는 못했습니다.
예. 선생님, 하여튼 지금 앞에 보이는 작품, 새롭게 보이는데요.
예.
이 작품 잠깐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이 그림은 2010년도에 그린 구작인데요.
네.
여기에 이제 많은 그 이제 큰 비단 가게에 이렇게 일을 했던 사람들의 모습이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그려졌던 건데, 너무 이제 그 인물들이 많이 등장하면 이제 산만해 보여서 늘 마음에 걸리다가 이제 다시 이제 가지고 와서 이제 그 보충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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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파스를 이렇게, 이 그림의 제목은 비단장사 왕서방 다시 그림과 모델이라고 하는 어떤 그 제목의 그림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왕서방, 즉 비단 문화를 일으켰던 분들의 어떤 그 수고와 노고를 이제 그 이 모델분이 이 파스를 붙이고 있는 이 정황에 이제 그 비추어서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면에서 이제 그리고 있고요.
예. 예. 네, 네. 네.
여기에 이제 뿔구스름하게 이렇게 된 것은 여기에 더 뿔구스름하게 이렇게, 왜냐하면 여기 옷을 입고 있고 거기는 하얗지만 여기는 이제 햇빛에 끄을러서 이제 빨갛게 여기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된 이런 어떤 마무리 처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예.
뭐 또 남아있는 일이 선생님 건강 유지하시면서 <laughs> 좋은 작품 이렇게 기대하는, 또 이것이 선생님을 또 이렇게 더 <laughs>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요.
예. 예.
선생님 하여튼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예. 예.
또 선생님 앞으로 또 좋은 기회에 또 이렇게 한번 뵙도록 하죠.
예. 관장님의 고향 옥천에서 뵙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